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이렇게 귀한 강단에 초대해 주신 우리 샌프란시스코 제일장로교회와 또 박용진 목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바라기는 설교를 전하는 자는 전하면서 또 들으시는 교우님들께서는 들으시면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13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다시 말하면 너희가 저들을 대접해 주어라 하는 말입니다. 제자들이 대꾸합니다. 아니 예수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어떻게 대접하나요? 지금 저희에게 있는 것이라고는 고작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전부인데 이걸로 어떻게 저들을 대접하겠습니까? 예수님, 여기는 보시다시피 빈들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빈들. 이런 광야 같은 곳에 대체 뭐가 있어서 우리가 상을 차릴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대답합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의 마지막 장면을 보면 어떤가요? 제자들이 사람들을 대접해주고 있죠. 그 광야 같은 빈들에 푸짐한 상이 차려지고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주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가요? 저희가 어떻게 저들을 대접합니까? 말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을 한 50명씩 떼를 지어서 자리 잡고 앉게 하여라. 제자들이 그렇게 하여 모두가 다 자리 잡고 앉게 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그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당신 손에 이렇게 드셨습니다. 그렇게 손에 드시고는 예수님께서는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르시면서 그것들을 축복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는 그것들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 말씀하셨습니다. 성서가 증언합니다. 그들 모두 먹고 배불렀고 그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었더라.
있는 것이라고는 고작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어서 대접할 게 없다고 했던 제자들, 이 빈들에 무슨 상이 차려질 수 있겠냐고 했던 제자들, 하지만 결국 그 광야에 푸짐한 상이 차려지고 그 상에서 제자들은 사람들을 대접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된 것이죠? 복이 임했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복이 임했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그 음식을 축복하셨고 그래서 하늘의 복이 그 음식에, 그 식사 자리에 임했기 때문입니다. 본문 말씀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여기서 축사하셨다는 말은 영어로 하면 블레스, 네, 축복하셨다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손에 드시고는 하늘을 우러르시면서 그것들을 축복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음식을 축복하셨다, 블레스 하셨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음식을 축복한다는 말이 좀 낯설게 들리시죠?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음식을 축복하셨다 하는 말은 다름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올리셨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감사와 찬양의 식사 기도를 드리셨다는 뜻입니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손에 드신 예수께서는 하늘을 우러르시며 기도하셨습니다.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을 대표해서 아마 이런 뜻의 기도를 드리셨을 것 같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에게 이 양식을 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은총의 선물입니다. 복되신 아버지께서 하늘에서부터 내려주신 복된 음식입니다. 선물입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그 음식을 축복하셨을 때, 성도 여러분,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하늘의 복이 그 음식과 그 식사 자리에 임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일이라고 밖에는 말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예수께서 하늘을 우러르시며 올리신 감사와 찬양, 그 감사와 찬양이 이 땅에 하늘의 복이 임하게 했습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그렇게 하늘을 우러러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드리고 그런 기도를 통해서 이 땅에 하늘의 복이 임하게 하는 일을 해야 할 사람을 가리켜 부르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네, 바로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란 땅의 간구와 찬양을 하늘로 올리고 하늘의 응답과 복을 땅에 내리는 사람이죠. 그래서 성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일컬어 대제사장이시다. 오늘 예배 서두에 권 목사님께서 읽어주신 그 구절에서처럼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참 대제사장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참 제사장이시고 그 앞선 시대, 구약 시대의 모든 제사장들은 다 이 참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주는 그림자들이었다, 이렇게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아십니까? 성경적인 인간관에서, 기독교적인 인간관에서 인간은 본래 다, 모든 인간은 다 영적인 제사장이 되라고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아담은, 인간은 만물의 영장으로 지음받았지요. 근데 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말은 만물을 소유하고 마음대로 지배할 수 있는 존재라는 뜻이 아니라 만물을, 세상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하여 주신 선물로 알아보고 그런 복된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삶을 살고, 그런 감사와 찬양의 삶을 통해서 이 땅에 하늘의 복이 임하도록 만드는 그런 제사장적인 삶을 살도록 지음받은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아담, 곧 인간은 그런 존재가 되기를 거부했죠. 자기 손에 지금 있는 하나님이 주신 온갖 좋은 선물들을 알아보고 찬양과 감사를 드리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마귀가 보여주는 자기 눈에 좋아 보이는 것들을 갖고 싶어하는 탐심에 사로잡혀 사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감사와 찬양을 잃어버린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늘의 복을 잃어버린 존재가 되었습니다. 에덴의 기쁨, 에덴의 풍성함을 잃어버린 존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이런 인간이 잃어버린 이런 제사장적인 삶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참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제사장이 됩니다. 그는 다시 말해 기도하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선물로 알아보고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올리는 사람이 됩니다. 신앙인을 우리가 여러 말로 정의할 수 있겠지만 저는 신앙인을 이렇게 정의해 보고 싶습니다. 신앙인이란 식사 기도를 드리는 사람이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짐승은 그냥 짐승처럼 먹지만 어떻습니까? 인간은 인간답게 정갈한 식탁을 차리고 먹죠. 그런데 신앙인은 거기서 더 한 걸음 나아갑니다. 신앙인은 식탁을 차려 먹되 그 식탁 앞에서 그 음식을 주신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음식을 듭니다. 왜 감사의 기도를 드릴까요? 자기 손으로 일해서 벌어먹는 것인데 왜 감사의 기도를 드릴까요? 신앙인은 알기 때문이죠. 자기 손으로 일해 벌어먹는 것이지만 사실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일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자기 손으로 상을 차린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이 이 상을 차려주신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앙인, 진정한 신앙인, 정말로 하늘의 은혜를 알고 감사를 아는 신앙인은 자연히 자연히 나누는 사람들이 됩니다. 자기 손에 있는 것들을 나누는 사람들이 됩니다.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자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자기 것을 참 아낌없이 나누기를 좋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이 꼭 하시는 말씀이 있지요. 자기는 참 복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남들 보기에는 자기가 많은 것을 베풀며 희생하며 사는 것 같지만 실은 자기가 베푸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가 베푸는 것이 아니라 실은 하늘이, 하나님이, 주님이 베푸시는 것이고 자기는 그저 하늘의 심부름꾼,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 하나님 손에 들린 몽당 연필, 주님이 부르시는 종에 불과하다. 그렇게 자기가 복을 받았다. 그렇게 자기는 참 행복을 누리고 있다. 자기의 삶이 풍성해지고 이런 일을 통해서 오히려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다. 이런 고백들을 하십니다. 그들의 말은 이거죠. 자기는 그저 주님의 것으로 사람들을 대접해 주는 것일 뿐이다, 이 말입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로 그 제자들이 바로 이런 심정이지 않았겠습니까? 어떻습니까? 그 제자들은 분명히 알았을 것이죠. 자신이 지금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주고 있지만, 대접해주고 있지만, 실은 자기가 사람들을 대접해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님이 사람들을 대접해주고 계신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았을 것입니다. 어떻게 모를 수 있겠습니까? 그 식탁, 그 광야 같은 빈들에 베풀어진 그 풍성한 식탁은 바로 주님이 베풀어 주신 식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다만 예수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식탁에서 시중드는 사람들일 뿐이었지요. 성도 여러분, 식탁에서 시중드는 사람이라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는데, 식탁에서 시중드는 사람이 헬라어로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디아코노스입니다. 그런데 참 흥미로운 것이 이 디아코노스라는 말은 초대교회에서 바로 교회 재직들을 가리키는 용어였습니다. 이 디아코노스에서 파생되어 나온 말이 바로 영어 deacon, 네, 집사입니다. 재직이란 어떤 사람이냐? 교회에서 직분받아 일하는 재직이란 어떤 사람이냐? 디아코노스다. 주님의 식탁에서 시중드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좁은 의미로는 디아코노스는 교회 재직을 가리키는 말이지만 넓은 의미로는 디아코노스는 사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다 가리키는 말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디아코노스, 즉 주님의 식탁에서 시중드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종으로 부름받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다 디아코노스입니다. 주님의 식탁, 우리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그 식탁에서 사람들을 이렇게 대접해 주는 사람, 사람을 사람으로 대접해 주는 사람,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람을 대접해 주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1991년 8월 어느 날이었습니다. 덥수룩한 수염을 한 어느 노숙자가 남루한 행색으로 이곳 샌프란시스코 반네스 길하고 새크라멘토 길이 만나는 지점에 있는 Old First Presbyterian Church라는 교회 문을 이렇게 두드립니다. 문을 열고 나온 담임 목사에게 그 노숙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에이즈 환자인데 잠잘 곳을 구하고 있습니다. 잠자리를 제공해 주시면 그 보답으로 예배당에 그림을 그려드리고 싶습니다. 그 교회는 그가 11개의 교회들에게서 문전박대를 당하고 찾아간 12번째 교회였고, 또 그를 교회 건물 안에까지 맞아들여주고 그의 말을 끝까지 들어준 유일한 교회였습니다. 알고 보니까 잠자리를 구걸하는 그 노숙자는 레리 보이스라는 이름의 왕년에 왕성한 활동을 한 바 있는 실력 있는 예술가였습니다. 올드 퍼스트 교회는 그의 제안을 받아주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 교회의 장로님이셨던 스티브 장로가 레리를 위해서, 에이즈 환자였던 레리를 위해서 자신의 집을 선뜻 내놓았습니다. 레리는 100년 가까이 된 그 교회 예배당 입구 천장에 비잔틴 양식의 천장화를 그려놓고 싶다는 구상을 밝히고 작업에 들어갑니다. 올드 퍼스트 교인들이 나중에 회고하기로 레리는 참 그 일에 가히 헌신적으로 투신했다고 합니다. 한때 가톨릭 교인이었던 레리는 오래전에 신앙을 떠났더랬습니다. 교회를 찾아왔던 당시는 그는 자신이 곧 자신이 죽음을 목전에 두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레리는 자신의 생애의 마지막 작품이 될 그 천장화의 밑그림을 그리면서 뒤늦게 찾아온 신앙의 물음 앞에서 자기의 삶을 반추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진행될 줄 알았던 레리의 병세가 급격하게 악화되기 시작했고 92년 3월부터 건강이 급속도로 악화되기 시작해서 본격적인 그림 그리기 단계에 들어갔을 때는 작업대에 오를 수조차 없을 정도로 기력이 쇠약해졌습니다. 거동조차 불편해진 그는 에이즈 환자를 위한 호스피스 병원으로 거처를 옮겨야 했습니다. 죽어가던 그의 곁을 교인들이 돌아가며 지켰습니다. 그리고 92년 5월 25일 레리는 샌프란시스코 제너럴 하스피털의 한 병실에서 자신을 따뜻하게 환대해준 교우들이 함께한 자리에서 자신이 전에 버렸던 신앙을 다시 고백하고 성찬의 빵과 잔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로부터 12일 만인 6월 6일 레리는 친구들과 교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가 세상에 남기려고 했던 그 마지막 작품은 여러 자원봉사자들의 노력을 통해서 3년 동안 작업이 계속 이어져서 마침내 1995년 2월 예배당 입구에 천장화가 완성됩니다. 그 천장에는 레리의 도안 디자인을 따라서 만들어졌는데 성령을 상징하는 비둘기 그림이 그려져 있고 또 한편에는 밀과 포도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 밀과 포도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이겠습니까? 그 밀과 포도는 바로 성찬의 빵과 포도주를 나타내는 것이죠. 성찬의 빵과 포도주. 세상이 박대하고 멸시하는 사람들을 따뜻하게 자신의 품에 품어주고 환대해 주신 우리 예수님께서 차려주신 그 거룩한 성찬의 떡과 포도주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대접한다는 말이 있죠, 우리나라 말에. 근데 우리가 알듯이 이 대접한다는 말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상대를 식탁에 초대해서 함께 음식을 나눈다는 뜻이죠. 그 두 번째는 상대를 귀하게 내가 대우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대접한다. 사실 이 두 가지는 같은 것입니다. 뿌리에서는 한 가지인 것이죠. 상대방을 나의 식탁에 초대해서 함께 음식을 나누며 상대를 귀하게 대우하는 것, 다시 말해 사람을 대접하는 것.
네, 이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에게 별명이 있었죠. 네, 죄인들의 친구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런 별명을 갖게 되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늘 죄인들과 같이 어울려서 먹고 마시는 그런 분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세리들, 창녀들, 무지렁이들, 당시 사회, 당시 세상이 죄인이라고 낙인 찍었던 이들과 같이 어울려 먹고 마셨던 분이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렇지 않았죠. 바리새인들은 그런 이들과 그런 죄인들과 같이 밥 먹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특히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식사를 같이 한다는 것은 그냥 밥을 같이 먹는다는 것이 아니었죠. 식사를 같이 한다는 것은 상대를 자기와 사귈 만한, 나의 친구가 될 만한 사람으로 귀하게 인정해 준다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상대를 귀한 사람으로 대접해 준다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그러니 같이 식사할 수 없었던 것이죠. 어떻게 그럴 수 있었겠습니까? 어떻게 바리새인이 그런 죄인들과 같이 식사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들은 자기들의 식탁에 죄인들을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죄인들을 박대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그들이 세상이 박대하는 이들을 불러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누시면서 그들을 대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대접해 주셨습니다. 세상이 뭐라고 하든 예수님께서는 그런 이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이 뭐라 해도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딸이다, 이렇게 대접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대접해 주시며 그들과 더불어 떡과 포도주를 늘 나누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혁명적인 식탁 교제가 사실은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로 내몬 것이죠. 당시 종교 권력자들이 뭐라고 예수님을 비판하고 공격했는지 아십니까? 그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찌하여 저 예수는 죄인들과 먹고 마시느냐? 어찌하여 저 예수는 죄인들과 늘 저렇게 밥 먹고 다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죄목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그 마지막 밤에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식탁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그 마지막 식탁에서 예수님이 하신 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주님은 음식을 손에 드셨습니다. 그리고는 축사, 축복하셨습니다. 축복의 기도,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음식을 떼셨습니다. 그리고는 주셨습니다. 떼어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받아 먹으라. 받아 나누어 먹으라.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과 통하는 말씀이지요. 근데 성도 여러분, 또 기억하십니까? 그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떡과 잔을 주시면서 하신 아주 특별한 말씀이 있습니다. 무엇이었죠? 이것은 너희를 위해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은 너희를 위해 흘리는 내 피다. 하신 말씀. 아니 대체 그 빵이 어떻게 우리를 위해 흘리주시는 예수님의 몸이고 그 잔이 어떻게 우리를 위해 흘리시는 예수님의 피라는 말씀입니까? 생각해보면 참 이해하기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아마 이 금생에서는 우리가 완전히 이해하기란 불가능한 말씀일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중에, 지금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중에 예수님의 이 말씀을 남들보다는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이들이겠습니까? 바로 자신의 희생을 통해 식탁을 차려본 경험이 있는 이들입니다. 자신의 희생을 통해 나눔의 식탁, 사랑의 식탁을 차려본 경험이 있는 이들입니다. 나눔의 식탁, 사랑의 식탁을 차리기 위해 자신의 몸과 마음을 들여본, 자기 자신을 들여본 경험이 있는 이들입니다. 네, 그렇죠. 희생 없이 차려질 수 있는 식탁이 있나요? 사랑의 희생 없이 차려질 수 있는 식탁이 있습니까? 없지요. 없습니다. 모든 식탁은, 모든 나눔의 식탁은 다 사랑의 희생으로 차려진 식탁입니다.
사랑의 희생이 바쳐진 제단입니다. 자기 자신을 내어준, 자기 자신을 송두리째 내어주는 사랑의 희생이 바쳐진 제단입니다. 이것을 모른다는 건 사람이 아니죠. 이 식탁을 위해 흘려진 그 많은 눈물과 땀과 피, 그 고귀한 희생, 그 고귀한 사랑, 이것을 아는 것이 바로 정말 사람이 되는 것이고, 사람은 먼저 사람이 될 때 그때 비로소 신앙의 깊은 진리를 이해할 수 있는 첫걸음을 떼기 시작합니다. 신앙의 깊은 진리. 우리를 위해 베푸신 식탁 앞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것은 너희를 위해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은 너희를 위해 흘리는 내 피다 하시는 것 같은 그런 진리, 이 우주와 우리 인생의 모든 신비를 담고 있는 그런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조금이나마 알아들을 수 있는 첫걸음을 떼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님의 제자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너희가 저들을 대접해 주어라. 세상에서 허기지고 목마른 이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마실 것을 주어라. 세상에서 박대받고 냉대받는 이들을 너희가 대접해 주어라. 나의 이름으로. 그러면 풍성해지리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리라. 모두가 먹고 다 배부르리라. 그 남은 조각을 무려 12바구니에 거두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